성령의 역사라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말씀하실 때와 교제할 때 역사하여 달라고 기도하는데 그 성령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참 좋은 질문이잖아요. 성령 역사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 그 말입니다. 그 좋은 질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성령이 눈에 안 보이죠. 그죠? 근데 성령 역사하는지를 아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성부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 작정하셨고 성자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셨고, 이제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셔서 이제 세상에 계신데 성령이 하는 일이 뭔지를 보면 된다 그 말입니다. 성령은 안 보이지만 배후에서 일하고 있거든요. 그럼 성령이 이제 내 속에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 우리 속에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가 뭘까요? 제일 먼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성경 요한복음 십육 장 봐봐요. 십육 장 팔 절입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자, 먼저 성령이 내 속에 역사했다, 그걸 알 수 있는 첫 번째가 바로 이겁니다. 먼저 성령이 역사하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거 봅시다. 자, 성령이 오시면은 먼저 이런 걸 깨닫게 됩니다. 죄, 의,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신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일반 사람이 생각하는 죄의 심판과 성령이 오셔서 깨닫게 해주는 것이 완전히 달라요. 무슨 말이냐면 봅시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이제 성령께서는 어떻게 깨닫게 하시냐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에 성령은 예수님의 공로를 받아들이면 영생, 배척하면 멸망, 이렇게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구원을 안 받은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원을 안 받은 사람은 이제 마음대로 막 살아가는 사람 보면요, 이 저런 인간은 지옥 가야 돼 이렇게 생각하고, 좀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 보면요, 야, 저 사람은 좋은 데 가겠다, 보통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구원받기 전에는 아, 훌륭한 목사님, 저 목사님 무조건 천당 가. 야, 새벽기도 안 빠지는 집사님 무조건 천당 가지. 그리고 우리 반에서 또 우리 학급에서 막 착하게 살아가면 쟤는 천당 갈 거야. 전부 다 그 행동에 근거해서 죄를 생각하게 돼 있는데요. 구원을 딱 받는 순간에 성령이 내 속에 역사하셔서 딱 깨닫게 하는 순간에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진짜 죄가 뭐냐 하면은 예수님 안 믿는 게 죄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신 완전한 공로를 배척하는 것이 죄고, 그거 받아들이는 믿는 것이 가장 큰 선인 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에 이제 이걸 깨닫고 나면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 겁니다. 죄 짓는 친구 보면요, 틀렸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든 간에 그 친구도 예수님이 다 해놓은 것을 깨닫게 해주면 구원받게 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하든 간에 그 친구 자리에서 예수님이 완성하신 복음을 깨닫게 해주려고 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 보면요, 착하게 살아가는 건 물론 좋지. 그렇지만 저 사람이 저를 교회 열심히 하고 새벽기도 안 빠지고 하는데 정말 예수님의 완전한 공로를 받아들인가 싶으니까 자꾸 자꾸 꼬치꼬치 캐묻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누구 이제 간증 같은 거 나오면 쫙 봐가지고 이게 정말 복음 깨우쳤나 싶으니까 그거 핵심적인 걸 깨우친지 그걸 확인해 보려고 하잖아요. 그 특징이 있다니까요. 그리고 이제 의에 대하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것이 우리 의이기 때문에 이제 구원받고 나면은요, 예수님이 내 공로로 딱 계시니까 내가 공로 세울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신앙 동기가 달라지는데, 내가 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느냐? 주님이 그걸 기뻐하시니까. 그리고 자기가 바르게 살아야 자기 양심도 편해요. 또 그리고 바르게 살아가면 상과 영광 준다니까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지, 천국 가려고 바르게 살고 공, 공로 세워 천국 가려고 바르게 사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만일 공로 세워서 천국 가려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 공로를 끄집어내리는 사람이 되는 거니까 그 사람은 예수 예초도 모르는 사람인 겁니다. 그리고 심판에 대하여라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받았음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심판받은 자리가 바로 마귀가 심판받은 자리이기 때문에 마귀 권세에 있는 사람은 전부 다 심판이고, 이제 예수님 십자가 통과한 사람은 예수님이 대신 심판받았으니까 나는 심판이 없고 완전히 해방됐다는 걸 확실히 깨닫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가 바로 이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성령이 내 속에 역사했다는 증거가 이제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바른 이해를 가지게 된 것은요, 이건 성령이 내 속에 역사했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이 하는 일이 도대체 뭐냐 그 말입니다. 성령은 예수님 증거하러 왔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높아지면은 그게 성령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아세요? 요한복음 십오 장 보시겠습니다. 십오 장 이십육 절 같이 읽어봅시다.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자, 성령님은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 증거하려고 오신 분입니다. 예수님. 그래서 내 속에서 예수님이 믿어지고, 그리고 그 사람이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예수님을 높이는 삶을 살고, 그러면은 우리 속에 주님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성령은 누구 영광 나타냅니까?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그래서 마귀가 역사하면은 거기에 그리스도가 사라지게 돼 있고, 성령 역사 안 하면 사람이 탁 높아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높아지고 다른 것이 높아지면 그게 뭡니까? 그게 마귀 역사인 거예요. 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은 성령 역사한다는 증거가 뭡니까? 인간은 낮아지고 성부와 성자 그분의 영광이 드러나고, 야, 내가 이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고 그리스도를 붙잡고 내 인생을 그리스도에게 맡기고 그리스도에게 전적으로 헌신하고, 헌신하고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생기도록 만드시는 분이 성령이시고, 그래서 그리스도 뒤를 바짝 따르도록 만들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그게 성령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 되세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의 공도가 내 속에 믿어졌다는 것이 뭡니까? 성령 내게 역사하시는 증거고, 그리고 이 교제 가운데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 살아야 되겠고, 어떻게 하든 간에 영혼을 많이 건져야 되겠다는 마음이 올라오도록 하는 그게 성령 역사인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저희가 듣고 마음에 찔려 어찌할꼬. 스데반이 설교하니까 마음에 듣고 찔려서 그냥 쳐 죽여버리잖아요. 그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면은 성령의 검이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골수를 찔러 쪼갠다는 말씀대로, 그래서 이 성령 역사하는 교회는 하나님 말씀 들으면요 찌릅니다. 막 마음에 성경 말씀 들으면 막 찔리는, 찔리는 거예요. 막 갈등이 생기고, 신앙생활 잘 못하면요 성경 말씀이 나를 공격하는 걸로 느껴지잖아요. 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들썩들썩거리고, 그래서 이제 막 말씀 듣다 보면 막 내가 전도해 막 영혼이 막 생각이 막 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아버지 어머니 어떻게 하지? 친구 어떻게 하지? 근데 성령 역사 안 해봐요. 계속 잠재, 잠재운다니까요. 잠재운다니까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도록 만들고 마음을 분발시키시고 주님을 위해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살게끔 성령께서 마음의 불을 일으키는 거예요. 성령을 소멸치 말며 그 말대로 성령이 마음속에 불길을 불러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역사는 한마디로 뭐냐 하면은 성령은 그리스도를 증거하러 왔고 그리스도의 영광 나타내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주님이 높아지고 주님이 중심이 되고 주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이 일어날 때 내 속에 성령 역사한다는 증거고 우리 가운데 성령 역사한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성령이 함께한다는 증거가 교회는 복음 중심이 되는 겁니다. 왜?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 복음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복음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위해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일어나고 열정이 일어나고 그럴 때 성령 역사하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인 겁니다. 화끈한 거 주는 게 성령이 아니고 막 눈물이 폭 쏟아지는 게 성령이 아니고, 그럼 그 쏟아졌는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리스도를 바짝 쫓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태로부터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모태로부터 성령이 충만했는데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 그리스도가 마리아 태속에 있었는데 그걸 듣고서 뱃속에서 어떻게, 어떻게 했다고요? 기쁨으로 뛰놀았다고 그랬잖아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그리스도를 기뻐했잖아요. 그리고 그는 무슨 일을 했습니까?
사람을 회개시켜서 그리스도께 향하도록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는 것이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그럼 뭐가 마귀 역사일까요? 그리스도를 멀리하게 만들고 자기 멋대로 살게 만들고 영혼을 위해서 분발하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그게 마귀 역사잖아요. 그래서 인간이 높아지고 사람 중심이 되고 그리스도 말고 뭔가 다른 것이 높아지면 그것이 마귀가 배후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